그리고 우리 이름이 뭡니까? 모나시 한인 노인회죠. 그 모나시 시의원이 우리 따님이 되면은 우리 모나시 노인회 참 좋습니다. 다방면으로. 그래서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께서 너무 소개 잘 시켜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모나시 Council에 말씀 주신 것처럼 젤스 ward라고 윌러스 힐 근처 선거구에 후보로 나온 이수정, 후보 영어 이름이 영은 엘리샤 리예요. 그래서 만약에 웨이벌리 로드나 럼 로드 이렇게 젤스 파크 근처 드라이브 하시다 보면은 벌써 제 포스터 한 열댓 개 달렸거든요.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 거주하시는 회원님들 분께 저 찍어주시면은 앞으로 당선돼서 한인 대표하는 그런 대변인 되길 아주 지금 발품 팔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오피스에서 일했었고요. 전공은 모나시 대학교에서 법 전공하고, council 후보로 나온 거는 council은 사실 직업이 아니에요. 봉사활동하는 개념이어서 제 직업을 병행하면서 그 위에 주 30시간 이상 봉사하는 그런 느낌으로 파트타임 일을 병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후보로 나와서 만약에 뽑히게 되면은 10월 25일 6시까지 우편 투표를 해주시는 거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당선이 돼서 11월부터 council 구의원으로 일하게 됩니다. 그렇게 아주 바라고 있으니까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10월 25일 0시까지 다 집으로 우표, 선거 용지를 우편으로 보내드리면은 10월 25일까지 우체통에 넣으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먼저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모나시 Council 선거에 후보로 나온 이수정, 영어 후보명은 엘리샤 리라고 합니다. 제 선거구는 젤스 ward라고 윌러스 힐이랑 글렌 웨이벌리 지역이고요. 우편번호 3150에 들어가는 지역을 후보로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궁금한 게 처음에 여기 이제 이민 와서 이제 언제쯤 오셨어요?
제가 이민을 어렸을 때 가족이랑 왔고요. 벌써 이제 온 지 22년 돼서 2002년에 월드컵 끝나고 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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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됐네요.
<laughs> 네, 네.
저보다 1년 먼저 오셨네?
아, 그렇군요.
2003년에 왔는데.
네. 네, 네.
그럼 저 여기서 솔직히 그 정치인 하기까지 여러 경험이 아마 베이스가 됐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런 경험, 이제 이런 결심한 게 배경이 있을 텐데 성장 과정에서 어떤 영향을 이제 보면서 이런 결심하게 된 건가요?
네. 네. 결심하게 된 계기는 제가 작년 초부터 모나시 Council에서 이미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아, 네.
제가 모나시 소속의 다문화 자문위원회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12명의 모나시 주민들과 그런 대표하는 사람들로 이루어진 그런 자문단인데 거기서 제가 봉사활동을 하면서 이미 거기 계시는 자문단에 같이 계시는 구의원들이랑 지금 구청장님이랑 이렇게 알게 되는 계기가 되고 또 제가 이미 정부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호주의 연방정부, 주정부, 지방정부 이 세 단계로 나눠져 있잖아요.
음. 음.
이런 복잡한 그런 시스템을 제가 잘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약력과 경력과 그런 걸 가지고 한인 대표하는 그리고 또 더불어 나아가서 이민자들을 대표하는 그런 council 구의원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아, 네. 아, 예. 그럼 대학 때는 전공을 그럼 정치 쪽으로 하신 건가요?
아니요, 대학교 전공은 법하고 일본어 했습니다.
아, 법.
네, 복수 전공했습니다.
아, 아, 법 일본어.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이제 법을 하시면서 이제 이 봉사하는 기회를 갖게 된 건데, 어떤 계기로 여기에 자문단에 어떻게 참여하신 건가요? 누구 권유였나요? 아니면,
아니요, 그거는 정말 우연찮게 제가 모나시에서 매주, 한 달 한 번씩 오는 그 bulletin이 있어요.
어. 아, 예, 알아요. bulletin.
네네네.
예, 소식지.
그걸 보고서 거기서 광고지를 보고 제가 신청을 해서 인터뷰 면접을 보고 네, 구의원들 패널들에 뽑혀서 그게 들어가게 된 겁니다.
아, 그게 몇 년도죠, 그게 그러면?
그게 이제 2022년도 후반에 그렇게 신청을 했고 작년 2023년부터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그간에 아까.
그래서 한 군데서 일하면 이제 그런 시스템을 잘 이해하게 되니까 네, 그렇게 됐습니다.
아, 그렇죠. 아, 그래서 그게 행정 경험이, 아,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뉴사우스에서 이제 빅토리아 오셔가지고 여기서도 일하고 하다가 이제 그래서 이제 결심, 이제 정치인 나선 결심 이제 어떻게 그렇게 이제 결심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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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네, 네. 그리고 자문단 하면서, 아, 우리 모나시가 빅토리아 주에서 제일 다문화 그런 교민들이 많은
음,
그 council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박스힐이 걸쳐 있는 화이트호스도 그렇고 매닝햄도 그렇고 한데 모나시도 되게 다문화적인 council이라서 그러면 그런 게 구의원회에 그런 게 보여야 될 텐데 구의원회는 사실 별로 다문화적이지 못해가지고 아, 우리 이런 이민자들, 우리 한인 교민들을 대표하는 구의원이 더 나와야겠다 해서 그런 계기로 나오게 됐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포부가 제일 좋으시네.
<laughs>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앞으로 활동은 이제 그쪽 다문화 쪽 중심으로 하실 거고.
네, 제 선거 공약에 보면은 제일 첫 번째는 그 council rate, 그 council tax를 최대한 낮추면서 정책적으로는 모든 다문화적인 주민들과 이렇게 어우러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council 프로그램 같은 거 펀딩하고 그런 거를 이제 잘 하는 그런 것도 공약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요즘에 이쪽 동네가 되게 범죄가 좀 많이 늘었어요.
음,
그 도둑이 많이 맞아가지고 그런 범죄율도 최대한 낮추는 쪽으로 뭐 예를 들어서 가로등을 더 설치한다던가 CCTV를 더 설치한다던가 아니면은 경찰이랑 더 협력을 한다던가 이런 정책 공약을 제가 세워서 제 팜플렛을 저번 주말에 5,500가구를 직접 제 자원봉사자들과 돌렸습니다.
맞습니다. 음. 아, 아, 그럼 공약이 한 몇 개 정도 될까요?
공약은 크게 이제 세 가지 테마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세분화된 그런 느낌으로.
테마가 있고. 아, 그럼 나중에 팜플렛 좀 줘 주시면 되겠네. 예, 이거 붙여야 되니까.
네네네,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 근데 사실은 이 뉴사우스에 좀 있는데, 호주에는 그 우리나라 한국계 정치인이 몇 분 정도 계시나요?
네.
혹시 아시나요?
호주에 제가 이번에 듣기로는 이번에 얼마 전에 한 몇 주 전에 시드니도 지방선거를 했거든요. 뉴사우스 웨일즈도 거기서 한인 후보분들이 한 세네 명 나오셨다고 했는데 다 네, 당선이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오, 그래요?
그래서 뉴사우스 웨일즈에 좀 계시고 그리고 캔버라에 제가 알기로는 중앙정부 의원으로 한 분 계시고 네, 한 네다섯 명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빅토리아주는요, 그럼?
빅토리아주는 제가 알기로는 아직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처음 된 이제 선생님께서 처음이네.
네, 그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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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 포문을 여시는 거네요? 아, 알겠습니다. 아, 예.
네,
모쪼록 좀 큰 성공 얻으시기 바라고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